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C 둘둘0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11월식으로 37,000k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출고 차량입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7,785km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